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무병장수, 건강한 삶을 기원하는 무병장수TV 인사드립니다. 본인, 남편, 남자친구, 가족, 혹시 주변에 전립선 영양제 챙겨 드시는 분 있으실까요? 아니면 혹시 없으실까요? 어떠한 영양제든 아무거나 드시면 안 되는 건 알고 계시죠? 지금부터 가장 인기 있는, 저의 주관적인 분석이 아닌 가장 인기 있는 판매율이 높은 전립선 영양제 탑3를 준비해 보았어요. 그 전에 먼저 어떤 전립선 영양제가 인기가 있는지, 왜 전립선 영양제를 먹어야 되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전립선 영양제를 먹는가? 그 전에 전립선 비대증에 대해서 알고 계실까요? 보통 50대 이상, 요즘은 더 빨라졌다고 해요. 잘 나타나는 질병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남성의 생식기관이 비대해지면서 배뇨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는 현상을 말해요. 비대해진 전립선 때문에 요도 압박으로 생길 수 있고, 이로 인해서 자주 화장실을 가게 되거나 소변 줄기가 가늘어짐에 따라서 힘이 없어짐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 걱정되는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건강 정보를 미리 챙겨서 미리미리 준비하는 자세가 반드시 필요하답니다. 자, 그럼 먼저 전립선이 약해진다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소변 횟수가 2배 이상 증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변을 봐도 시원한 느낌이 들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것은 전립선 비대증을 의심해 볼 수도 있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소변을 보고 나서도 뭔가 해결되지 않은 듯한 잔뇨감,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는 느낌이 없다면 의심해 볼 수 있는 이런 증상들 미리미리 전립선 영양제를 통해서 꾸준히 관리한다면 정말 효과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리미리 전립선 영양제를 먹음으로써 준비한다면 나중에 오히려 큰 문제가 발생해서 생길 수 있는 리스크를 줄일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이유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 가장 인기 있는 전립선 영양제 첫 번째, 바로 종근당 건강 시원하다 전립선 쏘팔메토입니다. 믿고 보는 종근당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다들 알고 계시죠? 쏘팔메토의 기능 성분 로드산이라는 것이 최대 함량 115mg까지 함유되어 있다고 하네요. 기능성을 이미 인증받아서 좋은 평을 받고 있는 전립선 영양제로 단연 1위에 등극되었습니다.
두 번째, 뉴트리코어 쏘팔메토 옥타코사놀 캡슐입니다. 위에 있는 종근당 쏘팔메토 개수보다 5배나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영양제로 유명한 역시 뉴트리코어입니다. 미국 가는 뉴트리코어라는 전립선 영양제로 DNA 검사를 통한 원료의 진위 여부 확인도 이미 끝낸 상태, 그리고 특히 미국 플로리다 주에서 수확한 그 원료로 효과를 입증하고 있다는 전립선 영양제로 이것 또한 효과가 후기로 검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나우푸드 쏘팔메토 캡슐입니다. 나우푸드도 굉장히 유명한 회사죠. 아무래도 가성비적으로 가장 유명한 나우푸드라는 곳이에요. 허브 식물성 소재로 유명한 곳이죠. 평을 보면 알 수 있듯이 효과는 물론이고 이 쏘팔메토 성분이 들어가서 가성비까지 좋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어요. 꾸준히 섭취 시 효과를 보고 있다는 평도 나와 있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전립선에 좋은 영양제, 미리미리 예방 영양제 탑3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수많은 전립선 영양제 중에서 가장 많은 후기와 재구매율이 높다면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여러분 모두 미리미리 꾸준히 준비하셔서 건강한 전립선, 건강한 해피 라이프를 즐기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무병장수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